자, 이제 calibration을 마치셨으면 컨트롤 모드 스위치를 변경하셔야 됩니다. 에이티, 에이티 매뉴얼 요 세 가지로 세팅하기 위해서 요거, 어, 요 mix 키를 이제 조종기 할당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엔터를 누르면, 예, 엔터에서
엔터 눌러서 메뉴가 되는데 모델 들어가시고요.
예, 모델로 들어가서 쭉 내려가면 아웃풋이 있습니다.
쭉 내리시다 보면은 아웃풋 있으세요.
그래서 엔터를 눌러서
음. 기어 이제 오 번 채널에 대한 기어 이제
예, 지금 오 번 채널을 기어에다 물렸는데, 예, 요게 지금 기어에 세트 할당이 돼 있어요.
기어를 키를 이제 mix로 바꿔.
기어 키를 mix로 바꾸는 겁니다. 예. 네. 아, 예, 일단 이렇게 하고 엔터를 누르면 됐습니다.
네, 누르고 나가주고
자, 이제 되나 한번 볼까요? 여기서 아, 예, 됩니다. 되는데, 아, 지금 뭔가 세팅이 좀 덜 됐죠? 요거는 다시 여기서 trim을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자, 어떻게 하느냐. 다시, 다시 function으로 가서, 예, 뭔가 위아래로 잔뜩 움직여가지고, 뭐죠?
function으로 가시고 티알 travel adjust
음, 엘리베이터고, aileron, throttle, rudder 지나서 기아입니다. 기아를 수치를 이거를 움직이면서 퍼센테이지를 바꿔주면 여기 있는 그래프가 바뀌어요. 네, 그래프가 계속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에 적당하게 바뀌었을 때 키를 위아래로 움직이면, 움직, 키를 움직이면, 예, 위에 두 개는 됐는데 아래 게 좀 덜 됐죠? 그러면 다시 또 여기로 와서,
한번 내려주고
네, 됐습니다. 네, 지금 팔십 퍼센트 정도로 맞췄고요. 근데 지금 보통은, 어, 키를 맨으로 올렸을 때가 이제, 어, 이제 세팅이 기본적으로 돼 있다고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매뉴얼이면 당황스럽습니다. 그래서 reverse를 줘야 돼요.
reverse reverse
다시 음.
function의 맨 위.
function의 맨 위에 거 엔터 들어가시면, 예, 키를 아까 기어였죠?
또 reverse.
기어를 reverse로 엔터. 그리고 나서, 아, 그럼 또 틀어져 있죠?
이건 또 이게 틀어져 있어. 음,
예, 이제 한 번에 제대로 하는 게 없어요. 예, 다시 맞춰줘야 됩니다. 그럼 아까 동일하게 다시 내려가셔서 키를 맨 위로 올려놓고 맨 위에 키가
팔십칠, 팔십칠,
팔십칠 퍼센트로 맞췄습니다. 그리고
팔십.
네, 아래 키도 팔십으로. 그 다음에 이제 동작하는 걸 보면, 네, 위아래 두 개는 G, 에티 모드, 맨 아래는 매뉴얼로 동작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만약 지피에스를 달게 되면 첫 번째 에티가 지피에스로 바뀝니다. 그렇게 되면 지피에스를 calibration 하실 수도 있고, 어, 이제 확장을 해서 이제 기체를 날릴 수도 있습니다. 요거 기어 키 바꾸는 거 요것만 한 번 더 말씀 한번 다시 한번 해주시죠. 예, 처음부터, 예, 키 할당
키 할당이요. 처음에 이엔티를 누르세요.
엔티 누르면
이런, 이런 메뉴 접근 모드가 있는데 여기서 모델 들어가셔서 쭉 맨 위가 이제 select 버튼인데 쭉 내리다 보면은 아웃풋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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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풋, 예, 엔터 들어가서
아웃풋을 들어가 주셔서 이렇게 원래 키들 이렇게 할, 할당이 있는데
음, 이거를 이제 mix로 바꿔주고, 음, 자, 그 다음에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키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trim 조절한 거를
네, mix로 바꿔주셔서 엔터 한번 눌러주시고 나가고, 그래서 function,
function에 가서 일단 reverse를 먼저 먹여주세요.
네, 키를 이게 맞는지 한번 확인하고
예. 음, 키가 맞는지 확인하고, 예, 반대로 되어 있으면 reverse에 들어가서 어, 기어스에 reverse 키를 주면 되고, 예.
반대로 되어 있다고 하면은 reverse로 들어가셔서 기어 키에 reverse를 주시면 그다음에 칸 내리셔서 여기서 이제 쭉 이런 메뉴들이 있는데 up down 식으로
음.
기어의 부분에서 이 값별 퍼센트를 조절해 주시면 돼요.
오케이, 여기까지 감사합니다.